자, 펩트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이 선생입니다. 자, 이번 시간 펩트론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우리 손가락 조금씩만 움직여서 요 구독하기 하고 요 좋아요, 자, 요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펩트론 오늘 같은 경우 보시게 되면은 플러스 이 점 팔칠 퍼센트, 자, 갭상승으로 좀 시작을 해서 자, 장중 최고 칠 점 오 퍼센트까지 상승을 좀 해줬지만, 자, 이렇게 윗꼬리를 좀 달아주면서 주가가 좀 살짝 좀 밀리고 있는 모습을 좀 확인을 좀 할 수가 있어요. 자, 먼저 이 펩트론 같은 경우는 제가 다른 채널에서 영상을 좀 지속해서 촬영해서 좀 올려드리다가, 자, 이 압구정 채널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 날짜로 영상을 좀 촬영해서 좀 올려드렸었죠. 자, 보시게 되면은 자, 시월 십일 날짜로 해서 영상을 좀 이렇게 올려드렸는데, 와, 조회수가 처참합니다. 그쵸? 조회수가 완전 망했네요. 요거 조회수 십삼 회. 어? 자, 이거 이렇게 힘들게 영상 찍었는데 조회수 진짜 이렇게 나오면은 어, 기운이 쭉 빠진다. 그쵸? 자, 요쪽에 구독하기 하고 요쪽에 좋아요. 자, 요거 어, 여기 안 눌렸네. 나도 한번 누를게요. 자, 구독하기 하고 요 좋아요 따봉 버튼 한 번씩 좀 눌러주세요. 자, 꼭 이게 좀 아이러니한 부분이 어떻게 보면 좀 이런 거더라고요. 자, 영상 안에서 제가 상당히 좀 중요한 내용을 좀 이야기를 하면은 영상 그 유튜브 쪽에서 이 알고리즘을 좀 안 잡아주나 봐. 자, 어제 영상에서도 이게 말하기가 참 민망한데 지금 열세 분이 좀 봐주셨어요. 자, 일단은 요거 시청을 해주신 열세 분, 아마 오늘 이렇게 수익을 챙기고 그 다음에 눌림목 타점을 좀 기다리실 거라고 어, 굳게 믿고 있습니다. 자, 어제 영상에서 좀 중요하게 좀 잡아드렸었던 이 포인트가 바로 이 부분이었죠. 자, 오늘부터는 주가가 단기적으로 이렇게 눌려줄 수 있는 구간에 도달이 좀 되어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먼저 자, 이렇게 수익금, 자, 수익금을 좀 먼저 챙기고 나서 그 다음에 이렇게 눌림목, 이 눌림목 구간에 다시 한번 진입을 하자. 자, 이게 싫다고 하시면은 단기 조정 나오는 거 무시하고 눌림목 구간 도달이 됐을 때 이 구간에서 자, 비중, 비중 확대를 하자. 이게 어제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이 포인트였어요. 맞습니까? 자, 이 부분은 우리가 좀 짧으니까 요거 잠깐만 좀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어제 영상 잠깐만 좀 재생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구간부터, 지금 현재 구간부터는 주가가 단기적으로는 살짝 눌릴 가능성이 있는 그럴 자리에 위치를 좀 하고 있어요. 자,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고, 이 다음으로도 제가 영상을 좀 말, 어, 더 말씀을 좀 드리긴 했어요. 자, 일단 오늘 같은 경우 지금 이런 음봉이 떴다고 해서 자, 이걸 지금 단기 조정으로 보기는 상당히 힘듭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 어떤 거죠? 바로 이 리스크.
자, 이 리스크를 최소화시키는 게 수익을 내는 것보다 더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현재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이 펩트론 무료 주주방에 계신 주주님들하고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자, 보시게 되면은 오늘, 자, 보시게 되면은 요거 지금 오늘, 자, 요런 식으로, 자, 오늘 당일 매도 전체로 해서 이렇게 조회 버튼을 좀 눌러보시게 되면은, 자, 이쪽에 확인되다시피 지금 펩트론 종목 오늘 칠만 육천오백 원에 전량 이렇게 매도 처리가 되면서 지금 사십오 퍼센트에 이렇게 수익을 좀 챙겨가서 나온 모습을 좀 확인을 좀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렇게 드리는 말씀 자체가 뭐냐면은, 자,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런 본질적인, 자, 우리가 이런 주식을 하는 이런 본질적인 목적을 좀 생각을 좀 하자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는, 자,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 이렇게 기계적으로만 움직이면 좀 된다라는 거예요. 자, 주가가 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저항 구간에 도달이 됐다? 자, 그러면은 주가가 밑으로 밀릴 수가 있기 때문에 먼저 우리는 수익금을 먼저 챙기고 난 이후에 다 주가가 밀리고 밀리면서 이런 지지 구간에 도달이 됐다? 그러면 다시 한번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다시 한번 자, 이렇게 매수를 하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렇게 수익금을 좀 쌓아가야 된다라는 거야. 자, 이 펩트론의 비만 치료제 지엘피 원, 이제로 같은 경우가 실질적으로 이 구간에서의 이런 엄청난 상승을 좀 만들어 놓고 주가가 조정을 보일 때 보시면은 재료가 소멸이 된 게 아니었죠. 재료가 소멸된 게 아니었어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앞전에 들어왔던 이 돈들이 지금 하락 구간에서 빠져나가지 않다라는 거야. 자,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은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는 이 하락세가 이어지는 구간에서는 자, 매수 참여를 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상승 구간으로, 급등 구간으로 접어들 때 이런 구간이나 이런 구간에서 매수에 참여를 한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이런 식으로는 돈을 벌 수 없는 그런 구조로 돼 있어요. 자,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을 때 우리가 중요한 구간을 찾아서 이렇게 매수에 참여를 해야지만이 자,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시장이란 말이에요. 자, 제가 어제 영상에서 좀 말씀을 좀 드렸지만 이 펩트론 같은 경우 제가 타점부터 해서 이 구간, 이 구간 잡아가셔라. 자, 그리고 나서 주가 상승은 나오겠지만 자, 이런 식의 쌍바닥을 찍고 올라갈 거다. 자, 이렇게 방향성까지 완벽하게 지금 요때 요 구간에서 제가 다 잡아드렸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펩트론 주가가 만약에 눌린다라고 하면은 이 주가가 과연 어디까지 눌릴 수 있을지, 그리고 나서 우리가 비중, 자, 이 비중을 좀 확실하게 실어야 되는 구, 그럴 타점과 그리고 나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이 펩트론 종목 최종적으로 자, 이렇게 수익 실현을 하고 나오는 그런 구간까지 요번 시간에 한번 같이 잡아보도록 할 텐데, 자, 먼저 요거 잡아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지금부터 곧 작전이 시작이 되는 자, 이런 세력주한 종목만 간략하게 소개시켜드리고 설명 이어서 드리도록 할게요.
자, 기본적으로 세력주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제가 이 펩트론 종목으로 예시를 좀 잡아드리면은, 자, 세력주라는 건 주가가 상승하고 있을 때, 자, 이런 구간에서 추격 매수로 진입하시면 계좌 녹아내립니다. 자, 세력주라는 거는 주가가 상승하기 전 구간이 이런 구간에서 세력들과 함께 매수를 좀 진행해야지만이 기본적으로 자, 이렇게 큰 수익을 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세력주라는 거는 위험성이 큰 만큼 나한테 이렇게 큰 수익도 좀 줄 수가 있지만, 반대로 내가 이렇게 높은 자리에서 살 자리와 팔 자리를 구분 못하고 잘못 진입하면은 자, 이런 수익은커녕 엄청난 손실을 안겨주는 양날의 검과 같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지금부터 소개시켜드릴 이 세력주 같은 경우는 세력들의 매집기간이 무려 사 년간이나 지속을 했고, 여러분들이 우려하는 건 비상장 주식이 아닌 지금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는 그런 회사예요. 자, 지금 현직으로 활동 중인 선수한테 들어온 정보고, 제가 이 종목을 받고 제가 직접 차트 확인하고 제가 직접 차트 분석까지 완벽하게 끝내놨습니다. 자, 이 종목 제가 매수가부터 시작해서 목표가 비중까지 싹 다 잡아놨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변수는 좀 생길 수가 있겠지만 제가 잡아놓은 매수가 목표가 기준 예상 수익률은 정확하게 삼백사십팔 퍼센트 나와요. 자, 그런데 이 수익률이라는 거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좀 변동이 좀 될 수 있어요. 자, 그렇지만 최소한 보수적으로 잡아도 자, 이백 퍼센트 이상은 무난하게 무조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위쪽에 전화번호 하나 띄워드렸습니다. 공일공 오육오삼 일사칠팔 번으로 자, 이렇게 세력주, 자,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 초대와 함께 문자로 이 해당 종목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매수 매도의 타점, 그리고 앞으로 나올 자, 이런 이슈까지 정리해놓은 자료를 먼저 발송해드리고, 그 이후로는 제가 주주님들과 소통하면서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기본적으로 돈 받고 진행하는 거 아닙니다. 얼마 남지 않은 이천이십사 년도 여러분들의 주식계좌를 바꿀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영상 잠깐 정지하시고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오육오삼 일사칠팔 번으로 자, 요렇게 세력주, 자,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고 어떻게 그냥 무조건 참여하세요. 그리고 돈만 벌어서 그냥 방에서 나가시면은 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 펩트론 종목 한번 우리 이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펩트론 같은 경우 주가가 지금 구간부터 좀 눌린다고 하더라도 자, 크게 빠지는 이런 조정은 아닙니다. 자, 크게 빠지는 조정은 아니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버티셔도 굳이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럼 이게 이 종목이 어느 구간까지 좀 빠질 수 있냐? 자, 일 차적으로는 앞전에 언덕 구간이 대략 요 정도 구간을 한번 잡아볼 수가 있고, 이 차로는 바로, 바로 전 구간이죠. 바로 이전 구간의 언덕인 한 요 정도 구간. 자, 최후 마지노선으로는 이 구간에서는 지지를 좀 받아줘야지만이 이렇게 상승의 흐름을 좀 이어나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시월 팔일 같은 경우 보시게 되면은 자, 거래량이 지금 오백구십만 주가 터지고 거래대금이 삼천육백억이 터졌습니다. 자, 시월 팔일 이 구간 같은 경우도 어느 누군가가 지금 물량을 한번 확 걷어갔다라는 소리야. 자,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현재 구간은 지금 이 구간의 저항, 자, 저항 구간에 좀 도달이 됐어요. 바로 지금 이 구간이 이 펩트론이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넘어가야 될 그 마지막 관문이라는 거야. 자, 이 구간만 넘어가게 되면은 사실상으로는 앞으로 이렇게 고속도로가 뚫리는 그런 형국인데, 자, 이 구간의 물량이 좀 제법 많습니다. 자, 요거를 우리가 연봉으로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어, 요거 수정 주가 좀 볼게요. 자, 이거를 우리가 연봉으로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어때요? 자, 이천십오 년도부터 지금까지 쌓여있는 매물대예요. 자, 무려 십 년치 매물대. 자, 이거 어떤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자, 우리의 목표는 자, 세력들과 함께 이렇게 머리 꼭대기에서 팔고 나오는 게 아닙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어깨에서만 팔고 나와도 충분히 이 매매 상당히 잘한 거란 말이에요. 자, 어떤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을 좀 전달을 좀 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런 식으로 펩트론의 매매 전략을 정리해 놓은 이 해당 자료를 모든 주주님들에게 제가 다 발송을 좀 해드리도록 할 텐데, 자, 기본적으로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우리가 신규나 추가로 진입해야 될 매수가, 자, 여기다가 제가 이 비중까지 좀 같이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되는 목표가까지 모두 다 제가 이렇게 원 단위로 표기를 해서 안쪽에 넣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이 펩트론이 지금부터 나올 수 있는 시나리오 plan A, plan B, plan C, 제가 이렇게 세 가지 시나리오에 각각에 맞는 자, 이런 대응 전략까지 모두 안쪽에 넣어드렸어요. 자, 이 해당 자료 같은 경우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배포를 좀 해드리고 있고요. 자, 이 해당 자료 받아가시는 방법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오육오삼 일사칠팔 번, 아래쪽에도 전화번호 나와 있습니다. 공일공 오육오삼 일사칠팔 번으로 자, 펩트론의 펩이라고 딱 한 글자만 문자 주시면은, 자, 먼저 제가 현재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펩트론의 주주방 입장 코드를 문자 메시지로 이 해당 자료와 함께 같이 발송을 해드릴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주주님들은 이 자료 먼저 확인을 좀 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아, 나는 이 이 선생이 운영하는 이 무료 주주방의 입장을 원한다 하시는 주주님들 같은 경우는 문자로 보내드린, 제가 같이 보내드린 해당 링크 그대로 클릭하신 다음에 자, 이렇게 입장만 해주시면 되시는 겁니다. 자, 어떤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자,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우리 지금 찐 시청자분들이에요. 그쵸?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 매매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직접 만든 이 해당 교육 자료를 지금부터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텐데, 자, 먼저 이 교육 자료 같은 경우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만 가지고 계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교육 자료 받아가시게 되면은 최소 못해도 열 번, 최소 못해도 열 번은 좀 정독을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이 교육 자료 같은 경우는 어떤 내용으로 좀 구성이 좀 되어 있냐. 자, 간략하게 목차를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첫 번째로 캔들의 기초 강의, 두 번째로 이동평균선의 기초 강의, 자, 세 번째로 거래량의 기초 강의, 네 번째 추세 패턴의 기초 강의, 자, 다섯 번째 각종 보조지표회의에 여섯 번째 마지막으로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 설정. 자, 이렇게 좀 넣어드렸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제가 친절하게 또 이렇게 빨간색으로다가 이렇게 선물을, 자, 표기를 좀 해가지고 제가 여기다가 선물을 좀 넣어놨습니다. 자, 먼저 이쪽에 나와 있는 이 신호 검색. 자, 우리 주주님들 모두 다 알고 계시다시피 바로 뭐죠? 자, 바로 이 화살표가 되겠죠? 자, 그리고 이 화살표를 잡아주는 바로 이 검색기까지 제가 이 여섯 번째 목차에다가 선물을 좀 넣어드렸는데, 자, 먼저 이 화살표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세력들의 매집이 좀 끝나고 본격적으로 주가를 이렇게 끌어올리면서 시세를 올리기 전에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는 무슨 구간? 자, 바로 이 물량 테스트 구간. 자, 이 물량 테스트 구간을 그렇게 좀 잡아주는 그 화살표인데, 자, 간략하게 제가 여기에 대해서 몇 종목만 좀 예시를 한번 좀 보시게 되면은, 자, 먼저 자, 갤럭시아 에스엠 종목이 나왔는데, 자, 이쪽에서 지금 확인되실 거예요. 자, 여기서 지금 화살표가 좀 발생이 좀 됐습니다. 자, 화살표가 좀 발생이 되고 여기서부터 매수를 좀 진행을 했다라고 하면은 지금 자, 이십팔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의 수익을 좀 확인을 좀 할 수가 있고, 자, 그리고 나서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바로 여기네요. 자, 여기서 지금 세력들의 물량 테스트 화살표 발생이 좀 되고 나서 여기서부터 만약에 끝까지 보유를 좀 했다라고 하면은 어, 몇 프로입니까 이거 지금? 자, 무려 천오백 퍼센트, 무려 천오백 퍼센트의 수익을 좀 챙겨가실 수가 있고, 자, 그 외에 이렇게 많은 종목들이 좀 있는데 마지막으로 요 파워로직스 종목만 같이 한번 또 다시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자, 파워로직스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은, 자, 여기서 이렇게 화살표가 좀 발생이 좀 됐어요. 그쵸? 자, 그리고 화살표가 발생이 되고 나서 몇 프로 올라갔습니까? 지금 확인 한번 해보면은 무려 백칠십구 퍼센트. 자, 무려 백팔십 퍼센트에 가까운 이런 수익률. 자, 이런 수익률을 좀 달성을 좀 하실 수가 있는데, 자, 기본적으로 아까도 제가 설명을 좀 드렸다시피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고 시세를 본격적으로 올리기 전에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는 바로 이 물량 테스트. 자, 이 물량 테스트 구간을 잡아주는 화살표로, 자, 이렇게 화살표가 발생이 되는 종목은 많이 잡히진 않아요. 자, 그런데 만약에 이런 화살표가 이런 구간에서 꼭지에서 바-, 이렇게 꼭지에서 좀 발생이 되게 되면은 그건 진짜 완전 엉터리죠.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발생이 되는 화살표를 우리가 하나하나 다 찾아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화살표를 잡아주는 바로 이런 검색기까지 제가 자료 안에 같이 넣어드렸습니다. 자, 지금 금투세로 말이 참 많습니다. 아무리 이렇게 금투세, 아무리 이런 금투세가 좀 시행이 좀 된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이 주식이라는 거를 지속적으로 좀 해야 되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돈도 좀 벌어야 되죠. 자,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이 교육 자료와 함께 추가적으로 선물 두 가지까지 모두 다 이렇게 무료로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 우리 주주님들의 매매에 많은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반드시 이 해당 자료는 본인들만 가지고 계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해당 자료가 다 가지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위쪽에 보시면 제가 전화번호 하나 친절하게 좀 띄워드렸죠. 자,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지금 장, 영상 잠깐 정지하시고 딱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교육이라고 이렇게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게 되면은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아무런 이런 조건도 없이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이렇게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해당 자료 이렇게 편하게 받아가신 다음에 사용만 하시면 되시는 겁니다. 모두 아시겠죠?